안녕하세요. 자원성입니다. 예, 선사님들이나 우리들의 스승님들은 그분들의 법문이나 언어 방편에 우리의 마음이 잠시라도 머무를까 봐서 또 붙들릴까 봐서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부단히도 애를 쓰십니다. 그래서요, 앞에 무주처를 이야기하셨고 무주심을 이야기하셨는데 오늘은 또 무생심을 이야기하십니다. 진리를 언어를 여러 가지로 바꿔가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법문을 해 주시죠. 그런데 우리는 이 법문에 붙들리지 말고 그 말 자체에 붙들리지 말고 그 이면에 그 진리를 알아채서 체득해 나가도록 해야겠습니다. 제십이 장 무생심입니다. 만약 마음이 청정함에 머물 때에는 청정함에 집착하는 것이 아닙니까? 청정함에 머무름을 얻었을 때 청정함에 머물러 있다는 생각을 짓지 않는 것이 청정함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자성 청정심을 얻었을 때 그 이후에 또 집착하는 마음, 그러니까 머무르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질문인데요. 청정함에 머물 때라고 했지만 그 머무를 곳이 있어서 머문다는 것이 아니지요. 그 때가 되면 머무를 대상, 어떤 대상이 모두 다 사라져서, 왜냐? 진짜 공에 들어가기 때문에 머무를래야 머물 수 있는 그런, 집착할래야 집착할 수 있는 그 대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뭔가 생멸심이 다시 솟아나서 생각이 불쑥 이렇게 떠올라서 그렇게 된다면은 그것은 진정한 청정심을 얻은 것이 아니고 공에 들어간 것이 아니겠지요. 나와 우주가 하나가 되기 때문에 굳이 집착하거나 머무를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공에 머물 때에는 공에 집착한 것이 아닙니까? 만약 공하다는 생각을 짓는다면 곧 공에 집착한 것이니라. 앞에 질문하고 답하고 맥락이 좀 비슷하죠? 예. 마음이 공에 머물 때라는 건 청정해졌을 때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그때에 공하다는 생각이 불쑥 또 떠오르게 된다면은 진짜 공, 진공을 얻은 것이 아니겠지요. 만약 마음이 머무름이 없는 곳에 머물 때에 머무름이 없는 곳에 집착한 것이 또 아닙니까? <laughs> 또 질문을 합니다. 앞에 질문과 또 맥락이 비슷하죠? 예, 여기서 마음이 머무름이 없는 곳에 머물 때 자성 청정심을 얻었을 때, 또 진공에 들었을 때를 의미하죠. 그런데 이제 대주 스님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길게 하시는데 이 답 속에 우리가 알아야 될 많은 공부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 두 개씩 뜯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공한 생각을 지으면 곧 집착할 곳이 없으니 내가 만약 머무는 바 없는 마음을 분명하고 밝게 알고자 할진대 바로 좌선할 때 다만 마음만 알고 모든 사물을 생각하여 헤아리지 말며 모든 선악을 모두 생각하여 헤아리지 말라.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다만 공한 생각을 지으면 이라고 했는데 이 앞에서 만약 공하다는 생각을 짓는다면 곧 공에 집착한 것이니라 했을 때 그 공한 생각을 짓는 거랑 여기서 다만 공한 생각을 지으면 이랑은 틀린 의미죠. 앞에서는 다시 우리의 머리로 생멸심으로 생각해서 짓는 것이고, 여기서는 진짜 진공에 들어갔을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공에 들어갔을 때 곧 집착할 곳이 없으니 내가 만약 머문 바 없는 마음을 분명하고 밝게 알고자 할진대 라는 것은 자성청정심을 얻고 깨달음을 얻고 싶으면, 그렇게 얻고자 한다면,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면 이제 앞으로 이하의 것처럼 해야 된다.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 그것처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위에 머무를 때 머무름이 없는 곳에 집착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묻는 것은 몰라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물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깨달음을 얻어야 거기에 대한 그런 의문을 하지 않겠죠. 그래서 보겠습니다. 바로 좌선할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좌선할 때를 여기서 이제 한자로 정좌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 여기 성철스님 이제 해설에서는 성철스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양변에서 벗어나서 정견으로 그리고 정념으로 이 의미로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 거기 그 의미와 더불어서 실제로 우리가 좌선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도 여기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좌에 든다라는 것은 정좌를 할 때, 그러니까 좌선을 할 때라는 것은 꼿꼿이 이렇게 딱 앉아서 그 의미가 아니고 제대로 집중해서 나도 모르게 저절로 그 영혼 세계와 포커스가 맞춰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정에 들려고 이렇게 정좌를 하잖아요. 그랬을 때 어느 순간 저절로 영혼 세계와 포커스가 맞춰지는데 그때가 바로 정념에 들었을 때고 정견에 들었을 때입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사물을 생각하여 헤아리지 말며 모든 선악을 모두 생각하여 헤아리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모든 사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집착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어떤 망념을 불러일으키게 만드는 그런 대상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사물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시덩굴처럼 끊임없이 일어나는 그 번뇌, 반연, 그것을 일으키게 만드는 대상, 그것을 이제 사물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것을 헤아리지 말아야 된다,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 그것이고, 또 선과 악, 양단으로 떨어지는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그 진리라는 것은 그 선악을 판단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그 너머의 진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악을 그렇게 헤아리지 말아라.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봅시다. 과거의 일은 이미 지나가 버렸으니 생각하여 헤아리지 아니하면 과거의 마음이 스스로 끊어지니 곧 과거의 일이 없다고 함이요. 어떻습니까? 우리는 현재 과거에 아주 이렇게 행복했던 것들을 추억하면서 그 추억을 먹고 살기도 하고, 또 내가 왜 그렇게 그런 행동을 했을까 하면서 아쉬움에 아, 정말 뼈저리게 이제 반성을 하면서 후회를 하면서 그 생각을 현재에 끌어다가 또 생각을 합니다. 아, 이 후회스러운 일들은 반성해야 되겠죠. 참회해야 합니다. 참회는 참회대로 하되 그것을 끌어다가 지금 현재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끊어내는 것이 중요한데, 그 끊어내는 게 또 인위가 들어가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이 둥둥 떠다니는 그런 잡념들, 그런 생각들을 이 놓쳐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과거가 없어져요. 그리고 이제 또 미래의 일은 아직 다가오지 않았으니 원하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하면 미래의 마음이 스스로 끊어지니 곧 미래의 일이 없다고 함이요.
어, 미래 일을 끊임없이 계획하고 또 걱정하고 또 불안해하기도 하고, 내일 사고가 나면 어떨까? 내일 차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하나? 뭐 또 내일 상사랑 만나는데 참, 아, 이게 스트레스인데 하면서 현재 미래의 그런 것들을 끌어다가 또 생각하면서 미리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근데 이 미래에 우리가 뭔가 좋은 일을 상상하고 또 꼭 이루어질 거야 하면서 소망을 가지면서 그 소망을 현재에 또 갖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소망이 어, 우리에게 활력소를 가져다 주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 수행자들은 그거마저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뭐에서 비롯이 되냐? 뭐뭐 하고 싶다라는 욕망, 그쵸? 그 욕망에서 그 미래를 계획하고 또 미래에 그런 희망을 갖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욕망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그리고 좋다 나쁘다 양단에 떨어지는 그런 생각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갖지 마라, 그런 생각을 떠나보내라, 그러니까 갖지 마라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수행자들은 그렇게 할 수 있어도 우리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중생들은 그런 희망마저 없다면 정말 절망스럽겠죠, 진짜. 예. 그래서 그 소망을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그것을 이 선사님이 쓰신 미륵의 서에서 답을 주셨어요. 한번 제가 소개해 보겠습니다. 청초한 내 마음에 모든 소망 담게 하고, 과거, 현재, 미래가 무너진 미래 속에 모든 소원 항상 이루어져 있게 하며 라는 그런 구절이 있는데, 이 청초한 내 마음에 나의 소망을 그냥 두는 겁니다. 그것을 자꾸만 끄집어냈다가 넣었다가 끄집어냈다 넣었다, 그게 아니고 그냥 부동으로 그것을 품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혹시라도 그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절망하지 않게 됩니다. 청초한 내 마음에 <laughs> 두면은요. 근데 그 청초한 내 마음이라는 게 뭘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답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현재의 일은 이미 현재라 일체 일에 집착함이 없음을 알 뿐이니, 집착함이 없다 함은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음이 곧 집착함이 없음인지라. 현재의 마음이 스스로 끊어져서 곧 현재의 일이 없다고 함이다.
그 순간순간 떠오르는 그런 것들을 비우고 놔버리고 흩어버려야 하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 사랑하고 미워하는 양단의 그 마음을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그 애증 때문에 뭔가 한이 생기고 문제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특히나 이렇게 계속 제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변에 치우쳐진 그 마음을 걷어서 중도에 들어가야 된다. 현재를 살 때에도. 그렇게 되면 현재도 없어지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선수행을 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는 모든 시간과 시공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타임, 스케줄 선상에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서 그래서 성립되는 것이지요. 근데 진공에 들어가면 이 과거, 현재, 미래는 모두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는 단지 어떻게 되냐면 그 모든 기록들이 우주에, 우주가 머금게 되는 것이죠. 그저 그 우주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겹겹이 아주 켜켜이 그 우주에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말을 하자면 찰나의 영혼이 담겨 있고 영혼의 찰나가 담겨 있고 또 찰나가 영혼이 되고 영혼이 찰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알아챌 수 있느냐? 삼매에 들어요. 그러면 그 찰나에, 삼매에 든 찰나에 그 영혼을 캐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래도 볼 수 있고 과거도 캐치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공이 형성된 여기서부터 벗어나서 없는 곳으로 들어갈 때 찰나의 영혼을 캐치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장 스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 스님이 탐현기 권사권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세계해 우주의 넓이는 번거로울 정도로 많고 겹겹이 쌓여 깊고 넓어서 그 끝을 알 수 없으며 그래서 해라고 한다. 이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그냥 어, 들으시면 되고요. 보겠습니다. 또 삼세를 거두어 모을 수 없음이 또한 삼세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니라. 나 자신으로부터 훌훌 흩어져 떠나보내면 잡아서 하나로 모을 수가 없잖아요. 뭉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우리들의 욕망 때문에 걱정이나 희망을 이렇게 뭉쳐요. 뭉쳐서 현재에 담고 있습니다. 현재 마음에. 그래서 그것을 그냥 갖고 있는 것에 그치지 않고 끊임없이 키워갑니다. 그래서 망상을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언젠가 종사님이 법문하실 때 모으지 마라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도를 가는 거예요. 이거랑 이 자꾸 뭉치고 모으면 도로 가는 것과 반대로 가는 것이 됩니다. 마음이 만약 일어날 때 따라가지 아니하면 가는 마음이 스스로 끊어져 없어지며, 마음이 일어날 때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뭔가 이렇게 생각이 가시덤불처럼 막 일어나서 일어나는데 그 끄트머리를 또 다시 쥐고 또 다시 쥐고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따라가요. 나의 생각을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따라가지 않으면 끊어져 버립니다. 이게 우리가 선에 들 때 이것을 할 수가 있어요. 선에 들면 과거, 미래, 그리고 지금 현재 생각들이 끊임없이 이렇게 어, 쥐고 끄트머리 쥐고 쥐고 이렇게 떠올라요. 근데 그것을 따라가지 않으면 됩니다. 이 선수행을 하다 보면 그렇게 돼요. 그리고 만약 마음이 머물 때 또한 머무름에 따르지 아니하면 머무는 마음이 스스로 끊어져서 머무는 마음이 없음이니 이것을 머무는 곳이 없는 곳에 머문다고 하느니라. 만약 마음이 머물 때 또한 머무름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것은 어떤 때냐면 마음이 없던 집착 때문에 깊숙하게 이렇게 다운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못생기게 태어났지? 나 왜 더 예쁘지 않게 태어났지? 하면서 요즘 아이들이 많이 그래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 자리에 매몰되고 내 마음이 다운되고 그런 것을 따르지 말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머무는 곳이 없는데 머무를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밝고 밝게 스스로 알아 머무름이 머무름에 있을 때에는 다만 사물이 머물 뿐이요, 또한 머무는 곳이 없으면 머무는 곳 없음도 없는 것이니라. 이 얘기 그냥 들으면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요 문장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밝고 밝게 스스로 안다라는 것은 우리가 진공에 들어가서 그 광명이 비춰오면은, 즉 우리의 영혼이 본래 자리로 회귀한다. 진여자성이 드러나는, 그렇게 되면 이제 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은 그 진공을 얻으면 우리의 영혼에 이제 이렇게 끼어 있는 그런 찌꺼기마저도 모두 떨어져 나가서 진짜 본래 자리로 회귀를 하게 됩니다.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은요. 그런데 몸에 따른, 몸을 갖고 있어서 이렇게 생기는 껍데기가 있어요. 그걸 뜬구름이라고 하거든요. 그 뜬구름을 여기서 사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물. 그래서 그 사물이 머물 뿐이다, 이 말입니다. 또한 머무는 곳이 없으면 머무는 곳 없음도 없는 것이다. 이것은 한마디로 이 영혼이 근본 자리에 돌아가면 이 머무는 곳이 있든지 없든지 그것은 아무 상관이 없게 된다입니다.
청정한 가운데 들어가면, 반야의 빛이 비추어서 청정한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은 머무는 곳이 있든 없든 무관하게 됩니다. 물질 세계와 나가 상관이 없게 됩니다. 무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진정한 뭐가 되냐? 무소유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 밝고 밝게 스스로 알아 마음이 일체처에 머물지 아니하면 곧 본래 마음을 밝고 밝게 본다고 하는 것이며 또한 성품을 밝고 밝게 본다고 하는 것이니라. 아, 다만 일체처에 머무르지 아니하는 마음이란 곧 부처님 마음이며 또한 해탈심이며 또한 보리심이며 또한 무생심이며 또한 세계 성품이 공함이라 이름하나니 경에 이르기를 무생법인을 증득했다고 함이 이것이니라. 만약 밝고 밝게 알아서 머무름의 대상이 없어져 버리면 본래 자리로의 회귀라고 했죠. 진여자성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래 마음을 밝고 밝게 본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태초 이전부터 우주와 하나 된 그게 뭐라 그랬어요? 진여자성, 그런 상태. 그것이 성품을 밝고 밝게 본다라는 것이고 그게 무생심이며 바로 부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상태를 뭐라 하냐? 무생법인을 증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너는 무생법인이야 하면서 그냥 도장을 딱 찍어주는 그것입니다. 그런데요, <laughs> 이 제가 말씀드린 요 과정을 선사님, 우리 선사님이 쓰신 칠성의 서에 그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또 읽어드릴게요. 진짜 시적으로 표현을 하셨거든요. 시인처럼. <laughs> 칠성의 서 중에 내가 이제 칠성님을 새눈 속에 모시오니 신의 힘과 별의 힘 무궁무진 큰 위세로 청정심과 금빛 반야 알알이 맺어지며 내 영혼은 끝도 없이 은하수로 뻗어가네. 길 잃으니 별빛으로 참된 길을 함께하고 아신일체 영통으로 세상 혼돈 걷어주어 땅의 생명 큰 복되고 하늘 생명 복귀하여 이별저별 뛰다니며 천궁에서 논일지다. 아, 밝고 밝게 본래 마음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때 우리는 혼자 밝고 밝게 갈 수 없어요. 신이 있어야 돼요. 칠성신의 도움, 칠성신 포함해서 어떤 신불의 신과 부처님의 도움으로, 그리고 우리가 닦아서 같이 이것을 표현을 새눈 속에 모시오니 칠성님을. 그래서 신의 힘과 그리고 별의 힘이 이제 하나로 무궁무진 큰 위세 하나로 뭉쳐졌어요. 그래서 청정심을 얻고, 그리고 금빛 반야 지혜를 알게 되고, 그래서 어, 내 영혼은 끝도 없이 은하수로 뻗어가요. 우주와 하나가 됩니다. 내 영혼이요. 그래서 자유혼이 되죠. 그런 다음에 다음 구절이 또 기막힌 게, 음, 이렇게 되면 무슨 얘기를 하죠? 원만구족한 무한한 활동이 나는데 이것을 묘유라고 하죠. 묘유, 진공묘유. 진공이 되면 묘유가 되는데 영혼세계에서의 무한한 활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을 표현을 이렇게 했습니다. 길 잃으니 별빛으로 참된 길을 함께하고, 중생구제를 의미합니다. 길을 잃어서 중생들이죠. 그래서 별빛으로 참된 길을 같이 이끌어 가고, 아신일체 영통으로 신과 하나가 돼서 영통, 신통력도 생기고 영혼이, 그쵸? 그리고 세상 혼돈 걷어준다라는 것은 이런 혼돈된 세상을 정화시켜주고, 그렇게 돼서 땅의 생명 큰 복되고 하늘 생명 복귀한다는 것은 모든 그런 땅의 생명들, 하늘의 생명들이 본래 자리로 회귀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구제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기막힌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되냐. 이별저별 뛰다니며 천궁에서 논일지다. 대자유혼으로 거듭나서 모두가 그렇게 자유혼으로 뭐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라는 그런 의미죠. 다 어, 해탈을 이룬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어, 돈오입도 요문론을 읽어가면 가면 갈수록 어, 우리의 그 열 가지 경전에 야, 모든 진리가 이렇게 다 어, 가득 들어차 있구나. 그거를 늘 아주 느끼면서 이렇게 옛 선사님들의 그런 책들 안에 있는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를 확인을 해가면서 이렇게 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것이죠. 네, 이제 마지막 부분 하겠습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이와 같이 아직 체득하지 못하였을 때는 노력하고 노력하여 부지런히 공력을 더하여 공부를 성취하면 스스로 알 수 있으니, 그러므로 안다고 하는 것은 일체처에 무심함이 곧 아는 것이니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스스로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해서 경전 팔만 사천 법문을 다 이렇게 공부할 시간도 없고 그거 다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영혼세에 직접 뛰어들어서 이렇게 중생구제를 해가면서 체득해 가면서 일체처의 무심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공묘유가 되는 것이죠. 무심이라고 말하는 것은 거짓되어 참되지 않음이 없음이니 거짓됨이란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인 것이며 참됨이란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니라. 다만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곧 두 가지 성품이 공함이니 두 가지 성품이 공함이 자연해탈이니라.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 그러니까 양단에 떨어져 있는 그 마음을 수습해서 중도로 들어가는 게 참됨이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자연해탈이 된다입니다. 이번 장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우리가 마음이 일어날 때 이렇게 그 마음을, 생각을 쫓아가지 않으려면 필요한 게 뭐냐면 영혼의 힘입니다. 그리고 신에 대한 믿음이죠. 자성불과 내 안에 자성불과 밖에 부처님들에 대한 굳은 믿음과 또 염불수행, 또 우리 경전을 부지런히 읽고 독경을 하고 또 백팔배를 하고 그렇게 해서 나름의 수행으로 영혼의 힘을 키우는 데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